자, 구 번 한번 해볼게요. 자, 행렬식이 주어져 있고요. x는 영, y는 영 이외에 해를 갖도록 하랍니다. 그러면 주어진 식을 좀 변형해서 한번 써보죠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t 플러스 오, 이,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, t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문제에서 x, y 이렇게 있고요. 우측을 잘 보세요. y 마이너스 x인데 얘를 행렬식의 곱으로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영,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영, 그 다음에 x, y 이렇게 쓰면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랑 똑같죠. 그래서 얘를요, 우변을 좌측으로 이항을 해서 계산을 할까 해요. 엑스 와이로 묶은 다음에. 아시겠죠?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죠. t 플러스 오가 되고요. 정리하면요, 일, 그 다음에 t, 그 다음에 t, 그 다음에 x, y 이렇게 되겠네요. 얘가 영, 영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됐죠? x는 영, y는 영 이외에 해를 가, 가지려면요, 얘가 역행렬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. 역행렬 존재하면 안 돼요. 안 돼요. 존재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행렬식이 영이라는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행렬식 t 곱하기 t 플러스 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영이죠. 마이너스 t는 영입니다. 그래서 t제곱 플러스 계산하면 사 티는 영이 되니까 t로 묶이네요. t 플러스 사는 영입니다. 따라서 t는요, 영하고 마이너스 사가 나오네요. 그래서 t의 값의 합은요, t의 값의 합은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우리가 찾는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. 자, 이해하셨습니까?